이번 달 이 일부터 우리 학교도 톡학생증을 실시합니다. 톡학생증은 카카오톡 지갑에서 제공하는 재학, 졸업정보 간편 인증 서비스로 카카오 인증서를 통해 확인한 이용자의 신원정보와 대학 재증명 대행기관과 연계해 취득한 공식 학적 정보를 바탕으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. 톡학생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먼저 카카오톡 더보기 탭에서 톡학생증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학교, 학위, 학번을 순서대로 입력합니다. 마지막으로 발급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톡학생증 발급이 완료됩니다. 대학 재학생이나 졸업생은 톡학생증을 온 오프라인에서 학생 인증이 필요한 상황에 가볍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카카오페이 대학생 멤버십, 카카오 쇼핑하기 전용 할인 등 톡학생증 발급을 통해 다양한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톡학생증 발급 혜택으로는 말해보카 삼십 퍼센트 할인, 클래스 백일 구독 오십 퍼센트 할인, 세븐일레븐 할인 쿠폰팩, 다이소 십 퍼센트 할인 쿠폰, 더벤티, 공차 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 등이 있습니다.
드디어 톡학생증 발급이 완료된 만큼 많은 학생들이 발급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준영입니다.